안녕하세요. 동명대학교의 교육과정이 새롭게 개편되었습니다. 아이씨티융합대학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역량기반 모듈형 교육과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역량기반 모듈형 교육과정은 여러 학과 간 수평적 체계, 학과 전공의 수직적 체계로 교과목을 유사한 직무 및 역량으로 구성하여 모듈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융복합 역량과 전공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아이씨티융합대학은 과학적 탐구 역량과 최첨단 과학기술 역량을 기반으로 미래사회의 풍요를 창출하는 창의융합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과학적 탐구인, 창의적 사고인, 기술 융합인을 인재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곱 개의 학과와 한 개의 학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 모듈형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학과는 게임공학과, 게임그래픽학과, 컴퓨터공학과, 미래자동차학과, 전기제어학부입니다. 먼저 아이씨티융합대학의 계열공통 모듈입니다. 계열공통은 단과대학에서 공동 운영하는 교과목으로 구성된 모듈로, 아이씨티융합대학은 아이씨티 산업의 현재와 미래 교과목과 디자인 thinking과 문제 해결 교과목으로 구성되어 총 육 학점의 모듈입니다. 다음으로는 각 학과별 모듈형 교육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게임공학과의 모듈형 교육과정입니다. 게임공학과는 계열공통 한 개, 전공공통 두 개, 전공심화 다섯 개, 연계 및 융합 모듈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전공공통 모듈은 게임공학과와 컴퓨터공학과의 프로그래밍과 데이터 모듈, 게임공학과와 게임그래픽학과의 게임개발 입문 모듈 두 가지 모듈을 운영합니다. 전공심화 모듈은 게임개발 기초, 클라이언트 게임 개발, 게임 엔진 활용, 고급 게임 개발자, 게임 기획 및 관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계 및 융합 모듈은 엑스알 콘텐츠 제작 모듈로 게임 그래픽학과와 운영하고 있습니다. 게임 그래픽학과의 모듈형 교육과정입니다. 게임공학과는 계열 공통 한 개, 전공 공통 한 개, 전공심화 일곱 개, 연계 및 융합 모듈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전공 공통 모듈은 게임 그래픽학과와 게임공학과의 게임 개발 입문 모듈을 운영합니다. 전공심화 모듈은 게임 콘텐츠 기획, 게임 디자인 기초, 게임 디자이너 실무, 인터랙티브 게임 요소 제작, 테크니컬 아티스트, 게임 프로젝트 관리, 게임 제작 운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계 및 융합 모듈은 엑스알 콘텐츠 제작 모듈로 게임 그래픽학과와 운영하고 있습니다. 컴퓨터공학과의 모듈형 교육과정입니다. 컴퓨터공학과는 계열 공통 한 개, 전공 공통 한 개, 전공심화 일곱 개, 연계 모듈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전공공통 모듈은 컴퓨터공학과와 게임공학과의 프로그래밍과 데이터 모듈을 운영합니다. 전공심화 모듈은 시스템 소프트웨어, 컴퓨터 시스템 및 응용, 데이터 처리, 네트워크 및 보안, 프로그래밍 언어, 소프트웨어 개발, 산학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계 모듈은 유아이, 유엑스 모듈로 타학과 학부생을 위해 운영되는 모듈입니다.
미래 자동차학과의 모듈형 교육과정입니다. 미래 자동차학과는 계열 공통 한 개, 전공 공통 한 개, 전공심화 여섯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공공통 모듈은 전기제어학부와 공동으로 운영하는 공학설계와 표현 모듈을 운영합니다. 전공심화 모듈은 자동차 부품 설계, 자동차 시스템 설계, 친환경 자동차, 자동차 구조 실습, 전동화 자동차, 자율주행 자동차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계 모듈은 미래자동차 신기술 모듈로 타학과 학부생을 위해 운영되는 모듈입니다. 전기제어학부의 모듈형 교육과정입니다. 전기제어학부는 계열 공통 한 개, 전공 공통 두 개, 전공심화 열 개, 연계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공 공통 일 모듈 공학설계와 표현은 전기제어학부와 미래 자동차학과 간 공동으로 운영하는 모듈입니다. 전공 공통 이 모듈 코딩과 공학 디자인은 전기제어학부의 전기에너지 전공과 자율운항 시스템 전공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모듈입니다. 전공심화 모듈은 전기에너지 전공과 자율운항 시스템 전공에서 운영하는 모듈로 구분되어 있으며 취업 및 대학원 진로 특화 심화 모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계 모듈은 스마트 전기 에너지 시스템과 게임 엔진과 엑스알 모빌리티를 운영하고 있으며 전기제어학부의 연계 모듈은 타학과 학부생과 전기제어학부 학생 모두 이수할 수 있습니다. 모듈형 교육과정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학사팀 또는 두잉 교육혁신센터로 문의해주세요.